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이 참 많습니다만은 그 중에서도 특별히 감사하는 것은 어렸을 때 제가 전도를 받아가지고 나아갔던 그 교회가 참으로 좋은 교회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 만난 아주 신앙생활을 잘하는 그 형님, 서울 공대 다니시는 그 형님이 아주 신앙생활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그분 따라다니면서 그분을 통해서 예수를 믿으려고 하면 이렇게 믿어야 된다 하는 걸 아주 그분에게 배우게 돼서 평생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누구나 좋은 교회 다니면서 신앙생활 잘하다가 주님 앞에 가서 칭찬 듣고 어, 면류관 상 받는 것이 제일 큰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교회 생활이 너무 중요해요. 교회 생활에 성공해야 신앙생활에 성공하고, 신앙생활에 성공하면 모든 복이 그냥 다 따라와요. 다 따라와. 그래서 교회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교회 생활을 어떻게 해야 잘하는지 여기에 대해서 아주 좋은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영적 지도자를 존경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여기 알라 그랬는데 이 알라는 헬라어를 보면 어, 에이데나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뜻은 흠모하고 존경한다는 뜻이에요. 아주 흠모하고 존경한다는.
십삼 절에 보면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라. 영적 지도자들을 아주 흠모하고 존경하고 그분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아주 가장 귀하게 여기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 첫 번째 이유는 우리가 영적 지도자에게 행하는 것이 곧 예수님에게 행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사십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영접하는 자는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내 아버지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두 번째 이유는 이렇게 영적 지도자들을 아주 존귀하게 여기고 존경을 하면 좋은 관계를 가지게 돼요. 아주 좋은 관계를 가지게 되니까 말씀의 은혜도 잘 받게 되고 교회 생활도 즐겁게 하게 되고 자연히 아주 올바른 교회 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심은 대로 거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은 대로 거둬요. 내가 윗사람을 존경하면 나도 존경받는 사람이 돼요. 아멘. 내가 부모를 효도를 잘하면 내가 부모 효도하는 걸 본 자녀들이 그걸 본받아가지고 자녀들이 또 나를 효도하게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효도하는 사람이 효도를 받게 돼 있어요. 윗사람을 존경하는 사람이 존경을 받게 되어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네 번째 이유는 우리가 계속해서 존경하다가 보면 계속 존경받는 사람이 존경받을 사람으로 변화되기 때문입니다. 아주 신비한 일이죠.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남편을 존경하고 왕같이 귀하게 여기고 항상 그렇게 해보세요. 이상하게 그 남편이 점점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그렇게 변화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존경받을 만한 훌륭한 남편이 되면 자기 아내를 또 여왕같이 대하는, 여왕같이. 아멘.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존귀해지는 거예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설교할 때 가장 존경하는 사람에게 가장 존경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설교를 해요. 이렇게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하다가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존경받을 만한 사람으로 변화가 돼서 아주 신앙생활도 어, 잘하고 정말 어, 존귀한 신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건 나만이 아는 비밀이에요. 사람이라는 것은요, 어떻게 취급하느냐 참 중요합니다. 사람을 그냥 말도 함부로 하고 쌍놈으로 취급하고 함부로 하다가 보면 진짜 쌍놈 돼요. 그러나 아주 존경하고 존귀히 여기고 그렇게 대하다가 보면 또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우리가 교회 생활을 잘하려고 하면 화목하라 그래서 화목하라. 십삼 절 끝에 보면 너희끼리 화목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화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사 절에 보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러 가다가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랬어요. 그만큼 모든 사람과 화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는요, 별별 사람이 다 나와요. 교회 나오지만 믿음이 없는 사람도 있고요. 믿음이 있어도요, 믿음이 너무 작아요. 그래가지고 옛날 버릇이 그냥 있죠. 옛날 성질이 그대로 있죠. 어? 아직도 세상을 버리지 못해가지고 예수 믿으면서도 어? 세상 길로 그렇게 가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요, 젖이나 먹고 밥은 못 먹어요. 이런 사람은 그냥 시기가 있고 분쟁이 있고요. 예수님 중심으로 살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 말 들으면 이랬다가 저 사람 말 들으면 저랬다가 그냥 이랬다 저랬다 그냥 그러니까 그냥 어? 어? 정말 이런 사람들 때문에 교회가 화평이 깨지고 어? 화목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교회 안에는 은혜 받으신 신령한 성도가 많아야 돼요. 은혜 받은 성도들은 그 성품이 예수님과 같고 그의 삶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요, 자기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져 있고요, 교회 생활을 아주 즐겁게 해요. 교회를 아주 천국과 같은 교회로 만들어요. 교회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에는 이런 사람들이 많지를 못하고 어? 아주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작은 사람이 많다가 보니까 교회가 이렇게 화목한 교회가 되기가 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어떤 동네에 두 집이 딱 붙어 있는데 한 집은 할아버지 할머니 손주들 대가족이 살고 한 집은 두 부부가 살았어요. 대가족이 사는 그 가정은 항상 깔깔깔깔대며 웃고 그냥 얼마나 재미있게 사는지 몰라요. 아, 그런데 그 옆에 집은 두 부부가 사는데 밤낮 부부싸움을 해. 둘이만 살아도. 그래서 좀 이상했어요. 아니, 우리는 둘이만 살아도 이렇게 마음이 안 맞아서 항상 싸우는데 어떻게 이 옆집은 저렇게 많은 사람이 살아도 어떻게 저렇게 화목하며 살까? 아마 어, 어? 무슨 비결이 있을 거야 생각을 하고 그걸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과일 한 박스를 사들고 어, 찾아갔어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는 둘이만 살아도 밤낮 싸우느라고 정신없는데 어떻게 이 가정은 이렇게 대가족이지만은 화목할 수가 있느냐고 좀 가르쳐달라고 그랬더니 껄껄 웃으면서 두 분은 너무 훌륭하고 똑똑하시지만은 우리 집에는 바보들만 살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더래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오늘 아침에도 내가 출근을 하다가 어 그새 예, 지나가다가 그새 놓여있는 물그릇을 그냥 어, 발로 차는 바람에 그냥 물이 쏟아졌다. 그래서 아이고 내가 좀 조심해서 어, 좀 다녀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조심성이 없어 이렇게 물을 쏟았다 그러면서 하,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부인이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건 내 잘못이에요. 아이고 내가 사람 다니는 곳에 물그릇을 놓았기 때문에 그랬어요. 내가 잘못이에요. 그러니까 시어머니가 하는 얘기가 어? 아이고 나이 꽤나 먹으니 늙은이가 주책이지. 아이고 내가 그 그릇을 보고도 치우질 못해서 그랬구만. 내가 잘못이야. 아, 이러니까 뭐 싸움이 돼야지. 싸움이 되질 않는 거예요.
그 말을 들은 이 두 젊은 부부가 크게 깨달음을 얻고 어, 돌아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두 목사님이 어느 지방에 아주 그냥 제일 문제가 많은 그 교회에 각각 부임을 하게 됐어요. 아, 그런데 한 목사님은 그냥 계속 어, 문제를 해결하고 부흥이 되는데, 한 교회는 아주 그냥 교인이 다 없어져 버려가지고 목사님 혼자만 남았어요. 이상해요. 그런데 이 부흥이 안 돼가지고 혼자 남은 목사님은 아주 똑똑해, 말 잘해, 논리적이야. 그래서 교인들이 말썽 부리고 이러면 그냥 에? 따져가지고 뭐가 잘못되고 뭐가 어떻고 그냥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목사님한테 이기는 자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잘잘못을 다 그렇게 그냥 어? 어? 아주 그냥 논리적으로 증명을 하는 거예요. 아, 그러다가 보니까 그냥 정이 뚝 떨어져가지고 교인이 하나 둘 다 나가가지고 자 혼자 남았어요. 그런데 부흥되는 교회 목사님은 교회가 너무너무 문제가 많고 골치가 아파도 강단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으면서 어찌하오리까, 주님이 해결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기도를 많이 했더니 아, 기도하는 성도들이 그냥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교회 문제를 놓고 그냥 기도하고 자기 문제를 놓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은혜를 받게 되고 은혜를 받으니까 변화가 되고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그냥 교회 문제가 언제 해결됐는지 다 없어져 가지고 그 교회는 계속해서 부흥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은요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똑똑한 척 하지 마세요. 이렇게 교인들 많이 모이면 별별 교인이 다 있고 별별 문제가 다 생기는데 똑똑한 사람들은 뭐가 문제다, 뭐가 문제다 이러고 그냥 어? 어? 그렇게 판단하고 비판해요. 그러면요 해결 아무것도 안 돼요. 우리는 입을 꾹 다물고 기도하면 은혜 받고 성령이 변화시키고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수영로 교회가 부흥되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 생활을 잘 하려면 오래 참으라 그랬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에 보면 사랑은 오래 참고, 칠 절에 보면 사랑은 모든 것을 참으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성령의 열매는 오래 참는 것이라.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게 오래 참는 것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문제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교회는 약한 자가 많습니다. 너무너무 믿음이 약하다 보니까 쉽게 낙심하죠. 상처를 잘 받아요. 조금만 그냥 무슨 소리를 들어도 마음의 상처를 받고 넘어지기를 잘해요. 가난한 사람도 너무 많아요. 병든 사람도 많아요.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그랬어요. 장성한 성도들은요 다릅니다. 사람이 달라요. 낙심될 일이 생겨도 좀처럼 낙심하지 않아요. 화낼 일이 생겨도 어, 화내지 않고 참아요. 어? 또 억울한 일이 생겨도요 난리치질 않아요. 잘 참아요. 원망 어, 할 일이 생겨도 원망하지 않고 잘 참아요. 참 대단한 어, 그런 사람들입니다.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가 좋은 교회가 되려고 하면 이런 사람들이 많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보니까 게으른 사람들을 권계하며 그랬어요. 여기 게으른 사람, 옛날 성경에는 규모 없이 행하는 사람이라 그래서 규모 없이 행하는 사람. 이 일은 하지 않고 돌아다니면서 문제만 일으키는 아주 게을러 빠진 사람을 가리킵니다. 아주 골치 아픈 사람. 이런 사람을 권계한다 하는 이 말은 아주 잘 타이르고 경계해서 어, 그런지 못하도록 막아준다는 거예요. 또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해주고 힘이 없는 사람, 살아갈 힘이 없어. 생활이 엉망이야. 너무너무 가난해. 또 믿음 지킬 힘이 없어. 너무 믿음이 약해. 이런 사람들을 붙들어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모두 다 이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서로 격려하고 칭찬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 노만 빈센트 필 목사님이 대학교 졸업을 하루 앞두고 이제 졸업생을 위한 환송 파티가 있었는데 끝나고 돌아가는 길에 총장님을 우연히 만났어요. 총장님과 함께 걸어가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이제 총장님 이제 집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헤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때 총장님께서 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보게, 나는 자네를 참으로 좋아한다네. 나는 자네에게 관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내가 보았다니. 자네를 보니까 참 자네는 소질이 많은 사람이야. 자네는 큰 인물이 될 거야. 꼭 명심하게. 어, 그렇게 격려를 해주시더래요. 그래서 이, 이, 이 노만 빈센트 필 목사님은 집에 올 때까지 그 총장님 말씀이 그냥 에? 에? 마음에 계속 그냥 에? 어? 떠오르고 어? 그 말씀이 그냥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총장님 말씀 그대로 어? 살아보려고 애쓰고 그런 인물이 되려고 애를 쓰다가 보니까 그 총장보다 더 훌륭한 그런 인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격려해 줄 때 그 한마디가 일생을 좌우한다는 걸 아시고 언제나 어, 격려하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오십 년도에 미국의 위스콘신 대학에서 어, 아주 우수한 문학 지망생들이 모여가지고 정기적으로 모임을 가졌어요. 그 모임에서 소설을 발표하기도 하고 시를 발표하기도 했는데 아주 거기에 대해서 아주 그냥 가차없이 비판을 하고 그래가지고 아주 훌륭한 작품을 만들도록 서로 그렇게 연구하는 거예요. 그때에 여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또 한 그룹이 생겼는데 이 모임에서는 절대 비판하지 못하고 절대 이제 나쁜 걸 지적 못하게 하고 그 작품의 좋은 점, 그 시의 좋은 점, 어? 잘 쓴 거, 그런 부분만 지적하게 했어요. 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 여학생 모임에 참여했던 사람들은 거의가 다 유명한 작가가 돼가지고 미국과 세계적인 그런 작가들이 됐어요. 그런데 그 우수한 문학 지망생들이 모였던 어, 그 사람들 가운데서는 한 사람도 제대로 된 작가가 나오지 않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좋은 점이 구십오 퍼센트가 되고 어, 나쁜 점이 오 퍼센트라고 합니다. 대개 그렇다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의 좋은 점을 보고 좋은 점을 얘기하고 좋은 점을 자꾸 칭찬하고 격려하다가 보면 진짜 훌륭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오 퍼센트의 나쁜 점을 보고 자꾸 지적을 하고 너는 요게 못됐어, 요게 못됐어 하고 자꾸 하면 진짜 못된 인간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대요. 자기 자신의 좋은 점을 자꾸 생각하고 어, 그렇게 살다가 보면 더 좋아지는데 자기의 나쁜 점만 자꾸 생각하고 살다가 보면 더 나빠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생활 잘하는 방법이 뭔지 압니까? 항상 격려하고 항상 칭찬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매우 중요한 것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교회에서 아주 열심히 충성하던 사람이 갑자기 낙심하고 실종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왜 이렇게 됩니까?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해보세요. 너나 할 거 없이 그냥 일을 자꾸 부탁해요. 자꾸 부탁해요. 일이 너무 많아지다가 보면 지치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섭섭한 일도 생기고요. 누가 알아주지도 않거나 비방하는 말을 듣기도 해요. 그러니까 낙심되기가 참 쉬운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면 한눈 팔지 않고 앞만 바라보고 어, 꾸준히 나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할 때 참 보배로운 일꾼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은 교회에서 봉사할 때 항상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줄리어스라고 하는 사람이 어느 날 이런 꿈을 꿨대요. 아, 꿈에 글쎄 손님이 찾아왔는데, 아, 그 손님과 이야기를 하다가 보니까 자기가 그냥 어? 어? 열심히 일하고 있는 교회의 여러 가지 봉사에 대해서 얘기하다가 보니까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자랑을 늘어놓게 됐어요.
아, 그러니까 그 손님이 아, 대단하다고, 대단하시다고 그러면서 그 열심 덩어리를 한번 좀 꺼내보라고 그러더래요. 보여달라고. 꿈이니까 이런 얘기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열심 덩어리를 꺼내서 주니까 어, 그 손님이 그래서 저울에다가 그 덩어리를 이렇게 재보더니 어이구, 백 근이나 되네요. 열심이 대단하다 그래. 아, 그래가지고 이 줄리어스라는 사람이 기분이 좋았대요. 아, 내 열심이 백 근이나 되는구나. 아, 그런데 그것을 그 손님이 이제 분석하기를 시작을 하는데 야심이 이십 퍼센트, 의심이 십구 퍼센트, 명예심이 삼십 퍼센트, 기타가 이십팔 퍼센트, 예수님께 대한 사랑은 삼 퍼센트도 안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내, 열심히 이렇게 봉사하고 일하는 것도 좋은데 어떤 마음으로 내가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무슨 일이든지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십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그랬어요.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뭘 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고, 선을 쫓으라고. 선은 빛의 열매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선의 반대는 악이죠. 이건 마귀의 성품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절대로 악으로 선을 갚으려 그러면 안 돼요. 악으로 선을 갚으면, 어? 악으로 악을 갚으면 더 악한 사람 되는 거예요. 어? 우리는 용서해야 됩니다. 그래서 선으로 악을 이겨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교회 생활에 아주 모범적으로 성공한 분이 하나 있어요. 록펠러예요. 이 록펠러는 열여섯 살에 입사해가지고 서른한 살에 세계적인 석유회사의 경영인이 돼가지고 세계의 가장 큰 재벌 부자가 됐어요. 그는 예배당을 사천구백이십팔 개, 오천 개 가까이 전국의 예배당을 짓고요. 대학교를 스물네 개나 세웠어요. 그 중에 시카고 대학은 노벨 수상자가 쉰두 명이나 나오는 유명한 대학입니다. 한 번은 기자가 그렇게 세계적인 재벌이 된 비결이 어디에 있습니까? 질문을 했을 때 이 록펠러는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어머니부터, 어머니로부터 세 가지 신앙의 유산을 받았는데 그것이 바로 나의 성공의 비결입니다 하면서 그 세 가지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을 소개하는데, 첫째가 철저하게 신앙, 십일조 생활을 하는 것. 둘째가 예배당에 나가면 언제나 맨 앞에 앉아서 은혜 받는 것. 세 번째로는 교회가 어, 시키는 모든 일에 순종하고 영적 지도자들을, 목사님들을 어, 절대로 마음 아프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신앙의 유산이라는 것. 그걸 평생 기억하고 그대로 살다가 보니까 아주 모범적인 교회 생활을 하게 되고, 교회 생활을 잘하다 보니까 신앙생활에 성공하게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도 지금부터 앞으로의 남은 생에는 모두가 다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